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산에를 왔는데요. 이제 날씨가 급격히 추워진다고 합니다. 여기 보령지방이 영상 3도까지 내려간다면은 10월 달에 그런 기록이 있었을까요? 저는 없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보통 봄에 5월달 날씨하고 비교가 되는데 이런 날씨가 오네요. 자, 오늘은 이제 보령 그 남쪽 서천 쪽에 와 있는데요. 한 10, 한 5년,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못 찾아요, 지금 위치를. <laughs> 나폴레옹이 알프스산을 그 엄청난 무게의 대포를 이끌고 올라갔는데 여기가 아닌 게 뭐, 이거를 지금 저쪽 산인가 봐. 그러면 포병들은 죽어나가겠죠. <laughs> 제 다리가 죽어나고 있습니다. 몇 꼬랑을 지금 넘었는데 위치를 못 찾겠어요. 이렇게 이쪽은 고지역에만 난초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서 주변에 지금 고작 여자까지 돌아다녔어요. 이거 지금 하나 보이는데 대주짜리가 토끼가 뜯어먹은 자국이 있어요. 토끼가 다시 자연에 토끼 없어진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없어진 이유가 그 너구리가 많이 늘면서 토끼 새끼를 다 잡아먹었다 그래요. 그래서 토끼가 급격히 줄었는데 어떤 분들은 야생 고양이가 잡아먹었다는데 그거보다는 너구리가 더 실제로 목격한 사례가 많이 있다니까요. 그게 더 많은 것 같은데, 저런데 토끼가 잘라먹은 것만도 기쁩니다. 토끼가 잘라먹으면 또 끊어먹지만 고라니는 잡아 뽑는다 그랬죠. 이게 지금 차이가 있어요. 도대체 어딘지를 제가 찾지를 못하고 있어요. 분명히 이 근방 같은데 지형이 틀려요. <laughs> 지형이. 그 지형 기억은 제가 애지간하면 하는데 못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한번 단풍이 서서히 들어가고 있어요. 노란 단풍이 먼저 들기 시작해요. 아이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 이렇게 깔리나요? 저 너머에서 그렇게 어저까지 헤맸네요. 여기를 두고, 근데 아직도 난초는 있습니다. 예, 난초가 워낙 여기가 많았던 곳이라. 자, 여기서는 또 예쁜 산반이 나왔지만, 이 변이 잘생긴 복륜도 나왔었고요. 그래서 여기는 잊지 못하고 오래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온다고 온다고 용 못 왔어요. 오늘은 또 이제 추워지기 전에 왜 날구잘나면 돌아다니고 싶죠? 비 오기 전날 세차하고 싶고 <laughs> 그런 차원으로 왔습니다. 처음에 못 찾아서 포기할까 몇 번 생각을 했다가 아이씨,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봐야지, 어떻게라도 찾는다고 하고 들어왔는데요.
당시 잎하고 지금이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럼 아직도 계속해서 나오는 중일까요? 그렇게 오래됐는데, 아니면 새로 나오는 것도 있고 기존에 있던 것들하고 같이 섞여 있는 건가? 오, 여기는 잎이 막 겁내 싸난 게 있네요. 와, 잎 자체로는 굉장히 잘생겼죠? 오, 잘생겼습니다. 이런 잎도 나오네요. 전에는 보이지 않던 잎이죠. 네. 여기도 잎이 이런 잎들이 주로 이제 많이 보였던 곳인데, 자, 위쪽에가 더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옆으로 가면서도 있고, 자, 위에는 보이나요? 자, 근데 여기를 왔다는 것은 제가 둘 중에 하나는 만날 가능성이 있어서 왔는데 과연 만날지. 위쪽으로가 난초가 줄었어요. 아래쪽으로가 난초가 더 늘고 위로는 난초가 더 줄었습니다. 여기가 집중적으로 있었던 곳이거든요. 여기하고 이렇게 잎이 싸난 잎 보면 여기도 늘어진 잎하고 또 쓴 잎, 그리고 이렇게 새 엽도 있고요. 자, 제가 이제 그 입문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잎이 변화가 다양하게 있는 데가 변이종이 나올 확률이 더 높더라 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곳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로는 누가 산에 와서 손 타는 적은 없어요. 자, 엊그제 제가 뒤졌을 때 산에 손 타는 적 보여드렸을 겁니다. 예. 요즘은 점잖하게 안 딛고 싸납게 디는 분들이 많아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안 보니까 아무도. 자, 그런데 다음 사람이 왔을 때는 충격을 받죠. 저렇게 뒤지면은 쉽게 좋은 우리 그 자원이 소멸이 돼가는 건데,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해도 사람의 인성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안 되나 봐요. 자, 난초는 많이 있는데 결정적으로 지금 보여야 될, 뭔지 아시죠? 동자묘 어린 유묘들이 많이 보여야 확률이 높아집니다. 제가 한번 좀 더, 그리고 여기 왜 터치가 돼가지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참을 뒤져봤는데요. 난초가 동자묘 계통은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난이 나오지 않으면, 그 전에 예를 들어 이제 남겨놓고 간 잎 중에 무늬가 안 나왔다 나오는 그런 잎을 발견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그 이후에도 이삭죽기를 여기를 많이 했었을 거예요. 여기는 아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나 최근에 온 흔적이 없는 걸 봐서는 한참 안 나왔겠죠. 안 나오니까 여기를 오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난초가 있기는 있는데 지금 변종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분명히 꽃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꽃은 안 건드리고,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고작 하나 이제 발견한 것이, 자, 우리가 소위 입변, 요거 하나를 제가 지금 여기서 발견을 했는데요. 주변에 이런 잎 자체가 없어요. 지금 보면은 다 뒤어 있죠. 주변에 나와 있는 것이 바닥바닥 쓴 게 없습니다. 근데 요거 하나만 어떻게 이게 나왔는지, 이런 변이가 앞으로 나올까요? 이 동자묘 같거든요. 지금 주변에 동자묘가 한 몇 개 정도가 보였어요. 그래서 자세히 봤는데 이렇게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접히기도 잘 접혀 있어요. 딱딱하고, 예, 아주 옆으로 이렇게 보면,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런 정도로, 예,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자, 이런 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나왔던 거, 제가 산반 말씀드렸는데 산반이 굉장히 잘 먹거든요. 그리고 복륜이, 이런 입변에 복륜이 나왔어요. 그분이 아직도 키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현직에 계실 겁니다. 어떻게 됐는지 이제 그분하고 교류 왕래를 안 하니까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요 봐서 그거 <laughs> 굉장히 잘생긴 거 봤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생각이 나서 사실 들어온 건데, 예, 요런 무늬는 없고요. 무늬는 없고 요런 입변이 하나가 딸랑 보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가져갈 품종은 아니고요. 예, 저는 거의 확실시 돼요. 그런데 저거 다 들여다 놓으면요, 난실 감당 못해요. 예, 그리고 저게 다음에 또 덕에 전개되고 된다 하더라도 그 이상 특별히 더 많은 발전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안 가져갑니다. 그냥 산에서 그런 입변을 본 걸로 만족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쨌든 못 보지는 않았는데요. 예, 집에 난실로 데려갈 것은 못 만났지만 그래도 여기서 보이지 않던, 예, 그런 변이를 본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 여기서, 아이고 힘들어요. 온몸 이게 제가 대포는 안 실었지만 충청도 버전으로 여기가 아닌 개벼 산을 몇 개를 넘었더니 오늘 지금 선선하니 굉장히 좋은 날인데 땀으로 흠뻑 젖었어요.
이게 전환이 되나? <laughs> 지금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번 추위 대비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난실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보온 철저히 하시고요. 예, 바람도 좀 불 걸로 예상을 하는데 기압골이 이제 달라지면 엄청 바람도 불겠죠. 지금 찬바람이잖아요. 예, 난이 직접 땄다는 큰일 납니다. 예, 그거를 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